그렇잖아요. 아무 일도 없는 게 세상에서 제일 피곤한 일이에요. 사람이 말라가는 거예요. 암 환자들 돌아가실 때 보면 뼈만 남죠. 미라처럼 되잖아요. 영혼이 우리가 아무 일도 없을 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상처를 굉장히 주고받는데 이 인간을 피할 수 없는 인간이에요. 직장에서 피할 수 없어. 남편, 아내야 피할 수 없어. 그럴 때 고통이 발생하죠. 결국 무슨 얘기냐면 고통이 대부분 관계에서 발생해요. 그죠? 관계를 어떻게 설정했느냐, 관계를 어떻게 맺고 있느냐, 관계의 질이 어떠냐, 여기에서 고통이 대부분 발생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을 차별하고 위계화하고 서열화하고 이렇게 구별짓기. 우리 이런 사람들이고 너는 이래, 이렇게 하면 굉장히 상처받죠. 한국이 이제 잘 사는 나라가 되긴 했지만 여전히 미국에 사는 교포들 분들 얘기하면 우리는 minority다. 그리고 그 사회에서 소수 인종으로서, 소수민족으로서 받는 상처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하죠. 그래서 교포들이 그 사회에서는 이제 큰 소리를 못 치잖아요. 그러니까 종교기관을 찾는 거예요, 대부분. 그래서 종교기관에 가면 뭐 장로님, 뭐 권사님 이렇게 하니까 거기서 이제 이렇게 충족을 거기서 받지 못하는, 주류 사회에서 받지 못하는 그런 어떤 이제 욕구, 인정 이런 것들을 채우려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어떤 구별짓기가 굉장히 힘들게 하고 또 누군가의 어떤 삶이 계속해서 일방적으로 강요될 때 굉장히 힘들어요. 인간이 사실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동기가 자율감, 소속감, 그 다음에 목표감, 유능감, 이게 이제 기본적인 동기거든요. 아이들도 학교에서 아까 이제 성적 깔아준다라고 했는데 그런 아이들이 힘든 게 뭐냐면 나는 학교에서 소속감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자율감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자율감과 소속감을 못 느끼면 목표를 갖지 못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는 수능 끝나면 한강 가서 할 거예요. 네. 저는 꿈이 없어요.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자율감과 소속감이 있어야지 그 다음 단계가 이렇게 이제 활발해지는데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내게 무슨 권한이 부여되어 있고 내가 뭔가를 자유롭게 결정하고 추진할 수 있을 때 그 조직의 소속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율감이 있을 때.
그래서 교도소는 같이 있으니까 소속감을 느낄 것 같잖아요. 교도소 수감된 사람들이 소속감을 전혀 못 느껴요. 왜? 자율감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직장이나 기관에서 소속감을 느끼는 사람 대부분 CEO, 네, 기관장 이런 사람들과 자율감이 있으니까 소속감을 느끼고 나머지 사람들은 소속감을 못 느껴요. 빨리 때려쳐야지 이놈의 거 하여튼 <laughs> 아니, 지긋지긋하다 아주 나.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할 때 청소년 아이들이 상담자를 통해서 되는 얘기 안 되는 얘기 할 수 있고 이렇게 잘 보듬어주면 얘가 이제 자율감과 소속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학교 공부, 아니 뭐 그거 뭐 하여튼 그거 외에 너가 원하는 거, 좋아하는 게 뭔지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목표감을 갖게 만들고 그거 실제로 해보면서 유능감을 갖게 만들면 기본적인 동기가 어느 정도 충족이 되니까 얘가 살맛이 나는 거예요. 자신의 개별성과 고유성이 살아나는 거죠. 이렇게 나의 개별성과 고유성, 내가 나일 수 있는 기회가 박탈되고 제공되지 않을 때 고통스럽죠. 맨날 이번 기말고사에도 또 어차피 점수 뻔한데 힘들죠. 예. 인간은 큰 슬픔, 고통, 이거 어쩔 수 없죠. 우리한테 발생하죠. 이거를 어떻게 통합시켜내고 어떻게 내가 수용하고 여기서 어떻게 무언가를 배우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과제로 요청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고통을 뭐 성서도 그렇고 신학적으로도 그렇고 보면 고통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우리가 이 고통을 어떻게 대할 것이냐. 개인적인 것으로 나만의 고통으로 받아들이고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게 핵심적인 메시지들인데, 한번 보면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게 될 때 또 참 사람이 될 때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거예요. 고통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정신장애인 분들한테 이런 어떤 인간학이나 철학적인 수업들을 해요. 근데 의외로 정신장애인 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토론에 참여하세요. 제가 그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탁월해지기는 이제 끝났다. 탁월해지기는 어렵다. 맨날 이제 정신장애인 분들이 와서 저 의과대학 교수가 되고 싶어요 막 그러고 노벨상 타고 싶어요 막 자꾸 그러시는데, 제발 제발, 예, 예, 우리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 하자. <laughs> 예? 그 다음에 좀 하여튼, 예, 하여튼 뭐 책을 뭐 한 페이지라도 좀 보자. 뭐 이렇게 현실적인 목표를. 정신적인 어려움이라는 게 뭐냐면 간단해요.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지 않으면 정신적인 어려움이 생겨요.
그래서 어쨌든 그분들한테 하는 말씀이 탁월하기는 어렵지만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 되는 데는 아무 결격 사유가 없다. 네. 그래서 이제 참 사람이 되는 거, 어쩌면 우리가 이런 아픔, 이런 고통이 없었으면 오만방자한 인간이 될 수 있었는데 이 고통이 내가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게끔 하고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게끔 만들었다. 이렇게 연대의 고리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든 현실적인 것들은 이제 활동성을 갖고 있죠. 생명은 활동성을 갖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성서에도 보면 그런 구절이 나와요. 영어로는 Life Giving Spirit, 그러니까 생명을 주는 영. 그러니까 성령은, 영은 우리를 계속 이렇게 에너제틱하게 만들죠. 막 이렇게 산만하다는 의미 아니에요. 뭔가 이렇게 활동성을 갖고 누군가에게 손을 뻗게 만드는 거죠. 고통은 어떻게 보면 내 현실을 보다 분명하게 만드는 장치고, 이걸 넘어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지, 또 타인의 고통과 어떻게 만날 것인지. 근데 이제 고통에 무너지게 되면 현실적인 것들 자꾸 떠나게 돼요. 고통이 아예 없는 곳으로 가고 싶다. 완전히 편안한 곳으로 가고 싶다. 아무도 나를 건드리지 않는 곳으로 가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죠. 비현실적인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고통을 직면하고 마주하고 고통에 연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현실적이고 생동적인 것들이 생겨나지만 정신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고통에 무너지면 정신 면역력이 떨어져요. 병리적인 게 와요. 같은 애도를 겪더라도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고통을 나누고 연대하고 함께하면 정신 면역력이 살아나요. 생기가 나요. 회복이 돼요. 그렇게 두 개의 길이 있다라는 것들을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들러라는 심리학자가 그런 얘기 한 거 있죠. 미움받을 용기, 아마 되게 유행을 했기 때문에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핵심이 뭐냐면 열등감은 우리가 누구나 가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열등감이 꼭 나쁜 건 아니다. 그 열등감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일어서게 만들고 긴장하게 만들고 노력하게 만드는 좋다. 근데 열등감 컴플렉스는 문제라는 거예요. 열등감 컴플렉스는 뭐냐면 내가 이렇게 된 거는 내 주변의 환경이 이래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어. 내가 이렇게 된 건 엄마 아빠 때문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어. 내가 이렇게 된 건 그때 어떤 선생님 만났는데 그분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다 남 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열등감 컴플렉스에 빠지게 되면 인생이 나아질 기회가 없는 거예요. 다 남 탓이니까.
그래서 고통도 마찬가지. 고통을 직면하고 고통을 통해서 다른 고통을 만나야 돼요. 궁극적으로는 신학에서는 그 영어로 나온 책 중에 Christus Victor 뭐 이런 책들을, 그 다음에 고통의 신학 이런 데 보면 그 또 기억에, 고통과 기억에 대한 어떤 신학적인 책들을 보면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고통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나의 고통을 통해서. 그래서 내 고통이 더 이상 가학적인 고통, 자학적인 고통, 그런 고통으로 귀결되지 않고 타인의 고통, 타인의 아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아픔, 고통. 어떤 신부님이 이스라엘에 이제 성지순례 갔다 오셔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떤 것이 가장 고통스러웠을까? 그걸 이제 성찰하시면서 햇빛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 지역의 햇빛이 지중해하고 가까우니까 하여튼 햇빛이 너무 장렬한 거예요. 근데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하루 종일 그 떼약볕을 피할 수도 없고 어떻게 외면할 수도 없고 그걸 그대로 그 떼약볕을 받아들이는 고통이 피는 철철 나고 있는데 얼마나 아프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햇빛을 그냥 직사광선으로 계속 피할 수 없이 쬐고 있는 고통을 생각해 보신 적 없죠? 네. 네? 있어요? 예수님이 그러셨을 거라고. 네. 그런 어떤 고통, 하여튼 그런 것들하고 연결하면서 나의 고통들을 직면하고 다시 바라볼 수 있게끔 한다는 거죠. 한국 사회는 참 안타까운 게 1년에 1만 명 이상씩 자살로 사망해요. 12,436명. 2017년 통계. 2018년 통계는 올해 9월 달에 나옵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게 많은 1년에 종합대학, 아주 큰 종합대학 하나의 숫자가 사라지고 있는데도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놀랍다고 얘기를 해요. 무뎌지고 있는 거죠. 지금 헝가리에서 한국 사람들이 죽었어요. 굉장히 아프죠. 근데 실제로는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각자 처절한 고통 속에서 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데 우린 모르고 있는 거예요. 현대에서 그 민중신학자인 서남덕 목사님 어떤 얘기 하셨냐면, 현대에 가장 가난한 사람은 누구냐면 자신의 여명을 다 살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사실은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한테 주목해야 된다, 가난한 사람들한테 가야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1년에 2만 명 이상의 도대체 원인과 이유를 알 수 없는 죽음들이 발생하고 있어요. 미상이에요, 미상. 2만 명 이상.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들 중에 어떤 생각들을 많이 하시냐면, 내가 구체적인 방법으로 자살을 하게 되면 가족들한테 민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내가 지병인데 그 무슨 고혈압, 당뇨 그 질환의 치료를 중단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심지어 어떤 분은 곡기를 끊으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야지만, 그렇게 죽어야지만 자녀들한테 뭔가 폐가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굉장히 많은 안타까운 죽음들이 일어나고 있고, 거기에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살아야 되는 거는, 살아야 하는 이유는 아까 우리가 이제 삶과 암도 얘기했지만 사람답게 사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네. 무언가를 더 가지려고 하고 무언가를 소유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사람답게 참 사람이 되고, 네, 참 사람이 되기를 또 부르고 계시잖아요, 우리한테. 종교를 갖고 있고 또 영적인 삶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참 사람 되는 그 요청에 지금 부름을 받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나의 살아있음이 너의 살아있음이 되고 너의 살아감이 또 나의 살아있음이 되는, 그래서 서로 서로를 보완해주고 함께 세상을 만들어가는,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자신에게 고통을 주고 남에게도 고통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이제 나에게 덜 고통을 주고 가학적이고 자학적인 그런 것들을 이제 그만하고 나에게 관대해지고 타인에게도 관대해지고, 그래서 누군가에게 의미가 되고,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실 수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의 의미가 나올 수 있도록, 삶의 의미가. 또 내 자서전적 삶, 내가 어떻게 살고 있다는 거를 누군가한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셔야 되는 거죠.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본래적인 삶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욕망에, 뭐 그런 소설도 있잖아요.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 예.
그런 어떤 욕망에 계속 이제 딸려서 살았다면 이제는 타인의 고통에 아파하는 삶. 수잔 손탁이라는 사람이 타인의 고통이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에 보면 사실은 인간의 어떤 잔인함이 되게 많이 나와요. 우리가 타인의 고통에 아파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굉장한 잔혹한 취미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교통사고가 났으면 그 사람의 고통에 아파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다쳤는지 궁금해하고, 호기심을 갖고 막 찾아보고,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는 무슨 타인의 고통에 연민을 막 보이는 것이 뭐 이렇게 뭐가 된 것인 양, 실제로는 그 사람의 고통에 정말 의미 있게 다가가거나 그 사람의 손을 마주할 생각도 없이 그냥 TV에서 보여주는 어떤 장면들, 그런 것을 보면서 그냥 연민, 이런 것들을 또는 호기심 이런 것들이 많지 실제로 그 사람들과 연대하고 함께 하려고 하는 거는 굉장히 힘들죠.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정일우 신부님 아시죠? 정일우 신부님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이제 맨 처음에 서강대 교수님으로 오셨다가 때려치고 철거민촌을 전전하셨죠. 근데 철저히 그분은 어떻게 보면 타인의 고통에 함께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근데 타인의 고통에 함께하면 어떤 결과가 초래되냐면 본인이 엄청 망가져요. 네. 나는 하나도 망가지지 않고 나는 하나도 손상받지 않고 타인의 고통에 내가 함께하겠다, 타인의 고통을 연대하겠다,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내가 만나는 사람처럼 돼요. 내가 만나는 그 고통을 가진 사람처럼 나도 돼요. 정말 그렇게 연대하게 되면. 근데 이제 그러긴 우리가 쉽지 않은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바깥으로 나가는 거, 그 다음에 관계를 맺는 거, 변화를 하는 거. 제가 이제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한테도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분들이 이제 밖에 나가면 되게 두렵다. 사람들이 나를 막 이렇게 다 쏘아보는 것 같다. 이런 것 때문에 못 나가고 전전긍긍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갈까 말까 할 때는 무조건 가라. 갈까 말까 할 때는 무조건 가라. 성당 갈까 말까, 레지오 갈까 말까, 무조건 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살까 말까 할 때는 무조건 사시지 말아야 됩니다. 네. 사시면 항상 낭패를 봐요. 이게 이제 그 물건이 도착하기 전에 후회가 들어서 또 마우스를 들고 또 뭔가를 사기 시작해요. 근데 살까 말까 할 때는 무조건 사지 말고 갈까 말까 할 때는 무조건 나가라. 밖으로 나가면 뭔가가 이루어져요.
만남이 이루어지고 연대가 이루어지고 함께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아까도 이제 아무것도 없는, 아무 일도 없을 때 가장 인간이 피곤하고 삭막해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혼자만의 공간에, 폐쇄 공간에 계속 있게 되면 대부분 정신적으로 황폐해돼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나가셔야 돼요. 자, 버릴 수만 있다면 타인과 비교하고 구별짓고 내 경제적 이익에 집착하고, 실제로 보니까 경제적 이익에 집착한다고 돈을 또 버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이게 이제 돈이라는 게 어떤 분이 그런 말씀하셨는데, 사람은 두 발 달린 짐승이고 돈은 네 발 달린 짐승이라서 아무리 두 발 달린 짐승이 돈을 쫓는다고 해서 돈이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괜히 욕심만 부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힘들게 하고 그런 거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나한테 의미 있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집착하지 않는 그런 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내가 진정 내가 되는 경험, 그 오메가 포인트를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그냥 막 되는 대로 사는 게 아니라 둥둥둥둥 죽은 물고기처럼 둥둥둥 떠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어떤 이기성을 거슬러 올라가야죠. 내 본능에서 자기중심적이고 내 것만 챙기고 나만 잘 살면 돼, 이런 어떤 것들을 끊임없이 거슬러 가려고 하는 거예요. 거슬러 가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거슬러 가면 갈수록 우리가 맑아져요. 맑고 확신에 차져요. 근데 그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순간들은 계속해서 나를 찝찝하게 만들죠. 그 다음에 떠나간 이들을 기억하고 그분들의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계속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죽음은 우리가 경험할 수 없죠. 경험하면 끝이에요. 경험하는 순간 끝나는 거죠. 여전히 내가 살고 있구나. 아직 죽지 않았다. 이것만 파악이 가능합니다. 죽음은 내가 소유할 수 없는 건데 내 안에 있어요. 아까 스마트폰에 한 번도 켜지지 않은 앱처럼 그렇게 있는 거죠. 이 죽음에 대한 공포가 굉장히 우리한테 중요한 이슈인데요. 우리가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실존적으로 죽음에 대한 공포 불안이 있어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밤에 이런 악몽을 꿔요. 실존에서 올라오는 죽음의 공포, 불안이 아주 무서운 꿈들을 꾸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다가 깨고 막 울어요. 그럴 때 이제 엄마 아빠가 와서 그랬죠? 아, 괜찮아. 이렇게 해주면 아이가 뭘 느끼냐면, 아, 세상이 내가 느끼는 것보다 안전하고 평화롭구나. 상쇄가 돼요. 근데 이제 막 울면서 깨어났는데 엄마 아빠가 막 피투성이가 돼 있고 막 접시 날아다니고 화분 날아다니고 그러면 아이가 내가 느끼는 것보다 세상이 더 공포스럽구나, 무섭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죠. 거기다가 주변 사람들의 죽음에 아이들이 노출됐다. 그 다음에 엄마가 애를 두고 밤에 나가면서 아무개야 오늘 밤에 엄마 안 들어오면 엄마가 죽은 줄 알아. 이렇게 나간다거나 아이들 앞에서 막 이렇게 막 그 목을 매면서 이렇게 할 거다 막 이렇게 위협하거나, 실제로 어느 아버님이 아이들을 살해하고 자신도 죽으려고 했는데 차마 못해서 본인은 빚에 시달리다가 목을 매서 자살로 사망하면서 아이들한테 예약 문자를 남긴 거예요. 아무개 아무개야, 나는 먼저 가는데 너희들도 힘들면 언제든지 따라와라. 그 다음에 어떤 분은 어렸을 때 엄마가 계속 이제 아빠한테 폭력과 뭐 이런 거에 막 시달리다가 그 아빠가 이제 동네 아줌마하고 유부녀하고 또 바람이 나셔가지고 막 그랬는데 그 엄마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완전 황폐화가 돼가지고 이제 그분이 상담 오신 분이 초등학교 3학년인가 4학년 때인데 학교 갔다 돌아오니까 엄마가 농약병을 들고 안방으로 들어가려고 했었고 그걸 이제 마주치니까 엄마가 부엌에서 칼을 갖고 와서 얘한테 위협을 한 거예요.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라고. 그리고 그 엄마가 안방에 들어가서 농약 먹고 사망하셨어요. 근데 그 얼어붙어 있었던 아이는 그 두 가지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 차라리 엄마가 죽는 게 낫겠다. 이렇게 사느니. 또 한 가지는 내가 지금이라도 빨리 빨리 밖으로 달려나가서 사람들한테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외쳐야 되는데 움직이지가 않는 거예요, 몸이. 근데 그 엄마의 눈빛, 나를 위협했던 그 눈빛이 평생 쫓아다녔고 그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본인도 아이하고 자살 시도를 하고 실패하고 저한테 이제 와서 상담을 받으셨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자꾸 죽음에 노출되고 자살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 실존에 있는 죽음의 공포 불안이 우리의 수면 위로 올라와요. 수면 위로 올라오면 그걸 우리가 죽음의 현저성이라고 그러거든요. 이제는 여기 내 옆에서 막 따라다니는 거예요. 계속 죽음이. 그렇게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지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이것이 너무 싫으니까 살아도 산 것이 아니에요. 죽음을 헤엄쳐 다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하느니 죽는 게 낫겠다는 생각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죽음에 노출되게 되고 죽음의 공포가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는 상태가 굉장히 위험한 상태일 수 있는데, 지금 문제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자살로 사망하고 대부분 집에서 많이 사망하시잖아요. 그걸 자녀들이 대부분 목격을 해요. 제일 처음 목격한 사람, 그 목줄을 풀었던 사람.
이러니까 이게 이제 그 연쇄적으로 이런 것들이 죽음의 현저성들이 계속해서 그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죠. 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시대의 문화, 이 시대의 세계관, 이 시대의 종교가 해야 될 역할은 뭐냐면 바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죽음의 공포에 대해서 어루만져 주는 거예요. 죽음이 끝이 아니다. 죽음 이후의 어떤 영원성, 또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그렇게 죽음에 완전히 이렇게 크래쉬, 부서지고 망가지고 그렇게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걸 알려줘야 돼요. 인간이 갖고 있는 영원성과 불멸성, 그 다음에 영적인 존재라는 것들을 알려주면서 도와줘야 돼요. 실제로 우리나라보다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OECD 국가 중에서 그리스나 터키나 멕시코는 IMF를 겪고 나서 자살률이 잠깐 올라갔다가 그냥 뚝 떨어졌어요. 그리고 원래 상태대로 인구 10만 명당 4명, 5명 이런 수준이에요. 한국처럼 뭐 인구 뭐 10만 명당 막 30명 올라갔다가 막 20 몇 명으로 계속 유지가 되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유일해요. 근데 그 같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자살률이 낮은 나라의 특징은 뭐냐면 종교가, 문화가 그 사회에서 지탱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스는 정교회, 그 다음에 터키는 이슬람, 그 다음에 멕시코는 카톨릭. 경제적으로 뭐 잘 살고 못 살고를 떠나서 사람들의 이런 것들을, 죽음에 대한 공포, 삶의 어떤 어려움들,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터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가 이런 완충작용, 보호 요인이 되기 위한 노력들을, 그러려면 정말 그 힘든 사람들한테 가까이 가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이미 뭐 잘 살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예? 너무나 잘 살고 축복받은 사람들끼리 모여서만 생명을 지키자 이렇게 해서는 한계가 있어요. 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죽음의 현저성이 계속해서 엄습하고 이제 다가올 수 있죠. 근데 지금 우리들도 아까 처음에 제가 강의를 시작할 때 세월호 참사 이후에 한국 사람들한테 내재된 트라우마, 그 트라우마의 핵심은 뭐냐면 죽음의 현저성이에요. 우리 가족 내에서도 이런 일이 생길지 모른다라는 불안이에요. 또 정말 예고 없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들을 느끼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철저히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로 생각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기점으로 해서 우리 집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일로 생기면서 우리가 곤두서기 시작한 거예요.
저는 그게 한국의 트라우마, 한국인들이 갖고 있는 트라우마의 핵심적인 어떤 모습이라고 좀 보여지는데, 종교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쓰다듬어 줘야 돼요. 그러니까 현 시대의 이런 불안과 트라우마와 죽음의 현저성에 대해서 어떻게 어루만질 것인지. 근데 이거를 지금 종교가 의료기관에 뺏기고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내가 갖고 있는 질환들을 치료해주는 곳이 병원이다 보니까 나는 당뇨만 잘 관리하면 오래오래 살 거야. 나는 혈압만 잘 조절하면 오래오래 살 거야. 그러니까 성직자한테 매달리는 게 아니라 의사 선생님한테 매달리는 거예요, 이제. 왜냐면 생명 연장을 거기서 시켜주니까. 그렇지만 그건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인 삶과 죽음에 대한 어떤 천착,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고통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 불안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 어루만지는 그런 어떤 노력들, 그게 현 시대에 응답하는 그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죽음에 대해서 아까 이제 장례식 얘기하면서 죽음을 우리가 의미 있게 죽음 과정들을 지켜